안녕하세요 여러분, 암호화폐 트레이더 겸 분석가입니다. 오늘 영상은 진짜 돈 되는 핵심 정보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최근 Solana 생태계를 집중적으로 분석하다가 미티오라라는 플랫폼을 알게 됐는데요. 자, 이건 Solana 체인 위에서 운영되는 상위권 DeFi 거래소 중 하나입니다. 자, 그 여기서 제공하는 스테이킹 수익률은 정말 놀라울 정도예요. 이건 단순한 투자보다 훨씬 강력한 패시브 인컴 시스템이에요. 암호화폐를 처음 접한 분이든 이미 Solana 토큰을 갖고 있는 분이든 이번 기회는 꼭 잡으셔야 합니다. 제가 직접 단계별로 안내드릴 테니 집중해서 따라오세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미티오라 공식 웹사이트에 접속해 봅시다. 이곳은 Solana의 대표적인 DeFi 플랫폼으로 토큰을 스테이킹하면 Solana 네트워크에 엘피풀에 유동성을 공급하게 되고 그 대가로 추가 보상을 얻게 됩니다. 방식은 정말 단순해요. 영상 아래 설명란에 미티오라 링크와 사용법을 자세히 적어뒀으니 그대로 따라오시면 누구나 쉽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다음 단계는 Solana 체인을 지원하는 웹삼 지갑을 연결하는 것입니다. 지갑을 연결하면 미티오라에서 스테이킹 가능한 다양한 토큰 목록이 나타나요. 제가 메티오라에서 감탄한 부분은 어, Solana 메인 토큰뿐만 아니라 밈코인이나 어, 최근 뜨는 트렌드 토큰들도 모두 지원한다라는 점이에요. 이 말은 곧 투자 포트폴리오에 맞춰 다양한 수익률을 선택할 수 있다는 뜻이죠. 이러한 연간 수익률 중 일부는 매우 인상적이어서 매우 매력적인 투자 기회로 여겨집니다. 미티오라의 토큰을 스테이킹하면 투자 규모에 따라 하루에 수십, 수백, 심지어 수천 달러까지 벌 수 있어요. 네, 어, 복잡한 절차도 없고 초보자도 쉽게 따라할 수 있어요. 기술적인 부분이 익숙하지 않아도 걱정 마세요. 이 영상에서 제가 직접 하나하나 보여드릴 겁니다. 이제 실제로 스테이킹을 시작하고 보상을 받는 과정을 보여드릴게요. 저는 모든 토큰을 스테이킹하고 매일 자동으로 토큰 보상을 받을 계획입니다. 원하는 토큰을 선택하고 스테이킹 메뉴에서 스테이크 클릭 후 거래를 승인하세요. 잠시 기다리면 지갑에 스테이킹된 잔액이 표시되고 보상이 자동으로 쌓이기 시작합니다. 여러 토큰을 동시에 진행하고 싶다면 같은 과정을 반복하시면 됩니다. 특히 미티오라의 가장 큰 장점은 언제든 원금과 보상을 자유롭게 인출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자, 지연도 없고 수수료도 없고 모든 자금은 백 퍼센트 본인 통제하에 있습니다. 좋아요. 이제 토큰이 스테이킹 되었습니다. 전체 과정을 보여드리기 위해 잠시 기다렸다가 보상으로 받을 수 있는 토큰 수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시간이 정말 빨리 지나갔네요. 보상 토큰이 꽤 쌓였어요. 오늘 시세 기준으로 계산해 보니 보상 금액이 약 천오백 달러 수준이네요. 수준이네요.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클레임 버튼 한 번으로 즉시 보상 수령 완료. 원금은 그대로 유지된 상태예요. 이게 바로 Solana 생태계에서 미티오라 스테이킹이 그렇게 인기가 많은 이유입니다. 안전하면서도 꾸준히 패시브 인컴을 창출할 수 있으니까요. 이제 여러분도 몇 가지 간단한 단계만 거치면은 Solana 토큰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메티오라에서 계속 스테이킹하면서 지속적이고 높은 수익률을 만들어갈 계획이에요.
자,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이 컨텐츠는 투자 조언이 아닌 참고용이라는 점도 꼭 기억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